안녕하세요. 둔내 원주민 부동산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이 소형 주택은 강원도 횡성군 청일면 유동리라는 곳에 있는데요. 유동리는 청일 중에서도 막 이렇게 끝자락은 아니고요. 면소재지하고 그리 멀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유동리 쪽은 그나마 손님들이 좀 이렇게 왕래를 하는데 멀다 이런 생각을 좀 덜 하는 그런 위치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래는 이게 농막이었었는데 지금 주택으로 다 바꾸신 거예요. 그래서 대지로 다 바뀌어 있고 이렇게 지금 비닐하우스도 한 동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실내에 있는 거는 거의 다 지금 드린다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안에 요 주택 부분 그쪽은 이제 농막 크기예요. 6평이고 요 부분을 지금 덧대가지고, 덧댄 게 아니고 이게 그 주택으로 바꾸면서 공사를 이렇게 하신 거예요. 그래서 굉장히 아주 깔끔하고 예쁘게 징크 지붕하고 연결되게끔 이렇게 지금 해놓으셨더라고요. 그래서 가보면, 제가 전면으로 지금 해가 이렇게 비쳐가지고 사진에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지금 이게 앞면이거든요. 이렇게 보면은 네, 이렇게 지금 앞면. 그래서 공사한 지도 얼마 안 되고 이래서 깔끔하죠. 하고 이렇게 지금 제가 측면에 왔어요. 측면에 왔고 지금 포도나무랑 막 목련 같은 것도 심어져 있고 되게 공들이면서 이렇게 왔다 갔다 하셨던 것 같아요. 정화조가 이 끝에 와 있고요. 그다음에 제가 맨 처음에 저 입구에서 지금 찍은 상태거든요. 그리고 철탑이 이렇게 두 개가 있기는 해요. 그런데 저게 한 500m가 넘는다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하시고 그다음에 연간 한 120만 원 정도가 한전에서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전기를 다 사용하지 못한다 이러면은 상품권 같은 거를 이렇게 주신대요. 이렇게 횡성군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는 지금 저 앞에 주택이 하나 있죠. 이게 이 집의 측면, 그러니까 전 측면에 저 집이 하나 있는 거고, 요 밑에 이렇게 농막이 하나 있고요. 근데 이게 지금 제가 거실에 가서 보니까 요즘 높이가 좀 있어서 얘 때문에 그 저 산 전망을 막 가리고 그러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요 다리 보이죠? 저 다리로 쭉 물이 좀 흘러요. 이렇게 올라오는 길에. 그리고 아스팔트 포장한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굉장히 깔끔했어요. 그리고 이렇게 오는 길이 널찍하면서 아주 굉장히 편했어요. 길 들어오는 길은 굉장히 편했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이렇게 피양지도 있어서 아까 다른 차하고 제가 마주쳤을 때도 그 차가 멈춰줘서 제가 아주 편안하게 왔거든요. 그렇게 하고 여기 이제 다리 건너자마자 여기 시멘트 포장이 됐지. 이 단지는.
그리고 저 옆쪽으로, 제 차 있는 옆쪽으로 이제 농막이 있고, 이 위쪽으로 이제 농막들이 몇 개가 있어요. 그리고 저 끝에 산 쪽으로 집이 이제 두어 개 정도 있고, 그래서 주택 두세 개가 있고, 그러면서 이제 농막촌으로 연결돼 있고, 단지로 만들어져 있고, 또 요것도 였었는데 주택으로 지금 바꾼 상태고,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요런데 지금 빈 공간은 파쇄석을 깔아놨고요. 여기 이렇게 텃밭을 쓰셨던 것 같아요. 굉장히 넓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분들은 이제 도시에 계시기 때문에 이제 가끔 오셔가지고 꽃 같은 거는 이제 채 심지 못하신 것 같은데, 요런 데도 지금 저런 파쇄석 걷어내고 꽃밭 같은 거 만들고 이러면 아주 아기자기하게 예쁠 것 같죠. 이렇게. 아니면 텃밭을 더 넓혀서 사용하셔도 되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비닐하우스 한번 들어가 볼까요? 여기를 안에도 수도가 있더라고요. 이렇게 보면은 바닥은 인조잔디를 깔아가지고 이렇게 깔끔하게 해놨고, 이게 폭이 굉장히 넓은 거예요. 이 정도 크기이면 제가 알기로는 150에서 200 정도 드는 거로 알고 있거든요. 하우스. 작년인가? <laughs> 재작년 가격으로 그럴 거예요. 지금 올해 건 제가 잘 모르겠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지금 수도 있어서 텃밭에서 채소 뜯어다가 이렇게 씻어서 여기서 드셨겠죠. 그리고 세탁기를 여기다 놓으셨죠. 여기는 테이블 같아요. 이렇게 씌워 놓으셨고, 이렇게 여기에 있는 거 뭐 김치냉장고도 보이고 이러는데 <clears throat> 다 드릴 거고, 농기구 다 보이죠. 이렇게 지금 네. 이런 구루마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이런 거 다 드릴 거고, 여기 선풍기 이렇게 큰 대형 선풍기 시설이 돼 있네요. 여름에 양쪽 문을 열어놓으면 시원하겠지만 그래도 여기에 있으면 더 시원하겠죠. 이런 것들이 하우스 보여드렸고요. 이제 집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clears throat> 뒤쪽도 이렇게 탄탄하게 다 잘 쌓여져 있어요. 석축이 탄탄하게 쌓여져 있고, 이렇게 여기 지금 에어컨 실외기예요. 실외기를 비가림 하느라고 이렇게 지금 받쳐 놓으신 것 같아요. 이렇게 여기는 윗집이고 그렇습니다. 농막촌이다 보니까 거의 오시질 않았어요. 차들이 없더라고요. 가끔 오시겠죠. 그리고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문을 여기도 이제 문을 만들어 놓고 저 안에도 또 다시 번호키가 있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중문이에요. 여기가 지금 거의 농막 크기만 해요. 이렇게 이 지금 전체 창문이 다 열리는 거죠. 열고 닫고 할 수 있으니까 여름에 시원할 거예요 아마. 여기도 해발이 꽤 되기 때문에 저는 시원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등을 양쪽 두 개 이렇게 해놓으셨네요. 그래서 여기가 문이 닫혀서 그런데 제가 한번 보여드려 볼까요?
여기 창문 열고 보시면은 이런 산 풍경이 보이는 거예요. 이렇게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안으로 들어와 있고 지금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냉장고, TV 거의 다 있죠. 지금 선반, 이제 이런 옷 같은 거는 가져가시겠지만 이런 거 다 드린다는 거. 이렇게 들어와서 오른쪽으로는 이렇게 싱크대 되어 있고 화장실 있고요. 그래서 싱크대도 보면은 요 정도 크기에서 요 싱크대면은 그냥 충분히 가능할 것 같아요. 근데 여름 같은 경우는 거의 밖에서들 생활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하우스를 많이 사용하실 거예요, 아마. 이렇게 지금 수납 공간 되어 있고, 선반, 저 보자기 이렇게 해놓고 이런 게 지금 다 선반이에요. 그래서 거기에 보면은 그릇 같은 걸 이렇게 넣어 놓으셨더라고. 저 위에도 이렇게 선반 만들어서 작은 것도 다 넣어 놓으시고 그랬고요. 그 다음에 화장실, 순간 온수기 이렇게 지금 되어 있고, 깔끔하죠? 이렇게. 그다음에 침실은 이제 2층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근데 지금 하우스, 아니 여기 이렇게 베란다처럼 이렇게 썬룸을 만들어 놓으셔가지고 여기는 잠을 여기하고 위에서 주무시고 여기 밖에서 거의 생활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 다음에 여름 같은 경우는 손님들이 와도 <clears throat> 이렇게 요 밖에서도 썬룸에서도 주무셔도 되고 이럴 것 같아요. 그래서 공간을 많이 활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해놓으셨으니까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2층도 침실도 지금 더블 매트리스 이렇게 깔아 놓으셨고요. 이게 높아요. 답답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웬만한 분들 이렇게 지금 살짝만 수그리면 돼요. 그래서 크게 지금 너무 낮고 답답하지 않으니까 박공 형식으로 이렇게 돼 있어가지고 높습니다. 그리고 바닥 난방도 되니까 여기도 사계절 침실로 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밖으로 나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밖으로 나왔습니다. 소형 주택이에요. 소형 주택이고 지금 집으로 되어 있는 거니까, 그리고 연식도 얼마 안 됐고 깔끔하고 그런 곳이니까는요. 주변은 지금 조용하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다 산으로 좀 둘러져 쌓여 있어가지고 바람도 많이 막아줄 것 같아요. 보니까 산으로 이렇게 좀 애둘러 있네, 이 땅 자체가. 이런 거 찾으셨던 분들 언제든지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남은 시간 행복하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